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단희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콘스탄트 리필드에서 일하고 있는 브랜드 디자이너 강단희입니다.
콘스탄트와 리필드를 간단히 소개해 주시겠어요?
어, 콘스탄트 안에 리필드라는 브랜드가 들어가 있는데 피 탈모 케어 브랜드예요.
스타트업인가요?
네, 완전 스타트업이에요.
음, 스타트업에서는 한 사람이 다양한 역할을 하잖아요.
저는 회사에서 이것저것 하는 사람이라고 저를 소개를 하는데요. 브랜드 이제 디렉터로 있으면 브랜딩에 대한 것과 그리고 패키지 디자인도 자연스럽게 하게 되고 제품 촬영 기획도 하게 되고 정말 다양한 베리에이션의 업무를 하고 있어서
그럼 일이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음.
스타트업이 주는 부담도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이 작은 브랜드를 성장시킬 수 있다는 그 성취감이 되게 크잖아요. 되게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표님이 데리고 오고 싶어서 되게 투자를 많이 하셨다고, 시간을.
아, 맨 처음에 일 차, 이 차 면접을 보고 그 다음에 제가 제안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았어요. 그때 대표님이 공덕에서 제가 있는 성수동까지 오셔서 커피챗을 진행을 하시는 걸 보고 아, 되게 진정성이 있다. 같이 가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대표님의 노력도 있겠지만 업무가 매력적이지 않으면 최종 결정을 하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
음. 맞아요. 제가 브랜드 디자이너로, 디자이너로 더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기획하는 업무도 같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doing이랑 thinking을 전부 할 수 있는 포지션을 원했기 때문에 너무 만족스럽게 업무하고 있습니다.
막상 가본 리필드에서 이 직장의 매력이 좀 느껴지던가요?
친구들이 만약에 구직을 <laughs> 한다고 하면 아, 저희 회사에 추천을 해서 입사를 시키고 싶을 만큼 전 너무 만족스럽게 다니고 있고 업무 로테이션이 되게 빨라요.
그 정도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고 브랜드가 성장을 하다 보니 이제 너무 다들 만족도가 높게 일을 하고 있고 또 더불어 스타트업의 장점은 좀 자유로운 거잖아요.
음,
리모트 근무도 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얼마 전에 워케이션을 런던으로 다녀왔어요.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그 얼마나 일했다 그랬죠, 여기에서?
지금 칠 개월 정도 됐습니다.
얼마 안 됐지만 기억에 남는 게 있다고 들었어요.
음. 그 무신사랑 기획 세트를 하나 만들었는데 탈모가 그냥 관리의 영역이고 좀 더 접근하기 쉬웠으면 좋겠다. 좀 위트 있게 스티커랑 엽서를 제작했었어요. 네, <laughs> 보여드릴까요? 아, 잠시만요.
네.
여기에 이제 눈이 이렇게 반짝반짝 달린 스티커랑 이제 엽서랑 나만의 부스터를 꾸밀 수 있어요.
음.
내가 맨날 쓰는 제품도 이렇게 꾸며보면 어떨까? 커스텀하면 재밌겠다 해서 나만의 부스터 꾸미기. 북구라고.
어, <laughs> 북구, 북구, 북구?
<laughs> 북구, 아, 북구, 북구.
라고 적었어요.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했구나.
이게 근데 너무 급했던 프로젝트였어서 제가 촬영까지 진행을 했어요. 리터치도 하고 거의 일 인 기업 체험을 이 <laughs> 제품에다가 다 녹였던 것 같습니다.
대표님 월급 많이 줘야 되겠다.
아, 얼마 전에 연봉 협상을 한 번 더 했습니다.
<laughs> 오!
여기에 또 장점은 반기마다 이제 상반기, 하반기 연봉 협상을 합니다.
어, 어, 리필드 자랑이 톡톡히 되고 있어요.
아, 네. <laughs> 오고 싶죠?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음, 지금까지 업무들 보면 되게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꼭 첫 번째로 찾아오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런 것들을 가지고 오면 단희님이랑은 다 해결이 된다. 다 뭔가 결과물로 나온다.
음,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단희님은 좋아하는 가치관을 따라서 계속 이직해 온 것 같은데, 네, 멋지네요.
맞아요.
음, 그럼 디자이너의 꿈을 갖게 된 계기가 있어요?
그림을 그리는 걸 좋아해서 미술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미대 입시를 준비한다 하면서 자연스럽게 제가 디자인 미대 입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제가 동네에 같이 디자인을 하는 친한 이제 동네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제가 일하는 카페에 와가지고 항상 노트북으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아, 나도 브랜드 디자인이라는 거 해보고 싶은데 취직을 해야겠다 라는 마음을 먹고 디자인을 시작한 거고, 그렇게 컨텐츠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 브랜드 디자인까지 오게 된 거죠.
음, 그러면 디자인을 배우면서 여러 가지 툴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어.
몇 가지 툴 정도 다루면 지금 단희님처럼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저처럼요? <laughs> 저는 우선 디자이너들이 가장 많이 쓰는 이제 인디자인, 포토샵, 일러스트 이렇게 가장 자주 사용하고, 그리고 라이트룸은 리터치 할 때 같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프리미어도 조금 사용할 수 있어요. 어, 저는 근데 꼭 이 많은 툴들을 사용하는 게 디자인을 잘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고요. 정말 디자인을 잘 하고 싶으면 소통을 잘 해야 돼요.
음, 오히려 포트폴리오 잘 만드는 비결이 있어요?
네. 저도 알고 싶은데요. <laughs> 이거는 디자이너라면 계속하는 고민인 것 같아요.
<laughs>
어, 기획 의도나 이런 비주얼들을 잘 표현하는 것도 중요한데 너무 어렵지 않게 보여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왜냐면 서류를 검토하는 사람이 비전공자일 수도 있잖아요.
아, 그쵸.
그렇죠?
읽기 편하고 알아보기 편하게 하는 게 디자이너의 일이다 보니.
음, 알겠습니다.
네.
어, 마지막 질문인데요. 회사를 고르는 안목도 좀 높을 것 같아요.
아, 무조건 있죠.
어. <laughs> 좋은 회사 고르는 팁을 준다면?
음, 기회가 오면 무조건 면접을 보러 가라.
일단, 어.
내가, 네, 이 회사가 그다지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일단 가봐라. 저도 제가 면접을 거듭하면서 성장하는 걸 느꼈거든요.
음, 면접 자체가 나를 성장하게 만든다.
네. 면접이 성장을 하게 만들고, 그리고 그 면접 과정에서 아, 이분들과 나랑 culture fit이 맞겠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되게 생각지 못하게 어, 귀인을 만날 수도 있다.
음,
<laughs>
면접을 일단 보고 나와 가치관이 맞는지 확인을 해라.
네. 네. 맞아요.
음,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마지막 챕터 남았어요.
네.
이제 면접의 여왕 단희님에게 물어볼게요. 성공적인 면접을 위한 나만의 루틴은?
어, 저 루틴 무조건 있어요. 지금 여름에는 반팔 트위드 자켓을 입고 다니고 겨울에는 검정 목폴라를 입고 다니는데 오늘 루틴이라는 컨텐츠라고 해서 제가 그 면접 때 입고 다니는 여름 트위드 자켓을 <laughs> 입고 왔어요.
아니, 근데 너무, 너무 크롭 아니에요?
아, 근데 디자이너니까 <laughs> 좀 센스 있게?
내가 바로 디자이너다.
아, 그럼요. 어떻게 좀 너무 막 심심하게 막 블라우스에, 하얀 블라우스에 검정 슬랙스는 저는 조금 지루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나 크롭 정도, 어. 어, 뻔하다.
<laughs> 네, 뻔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진짜 엔지가 하나도 없네?
괜찮은가요? 다시 찍을 거 없나요?
어, 엔지 없어서 걱정.
아, 그래요?
음. 끝.